안녕하세요. 믿음의 습관 박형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가장 안전한 신앙은 무엇일까라고 질문하고 또 믿음의 선배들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걸어갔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신앙의 스승인 윌리엄 에임스의 그 신앙 여정을 함께 따라 걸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신앙 여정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아름답게 가꿔가고 선한 것을 추구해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우리의 하나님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일을 다 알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로부터 위로와 무한한 평강을 누립니다. 하나님이 가지시는 선한 의지와 정의로운 그 감각으로 우리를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바로 이것을 보증하여 주십니다. 환난이 찾아와서 믿음을 흔들고 우리 삶에 찾아온 고난이 나의 삶의 자리를 흔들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지탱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탱하여 주십니다. 성령님의 보증과 동행하심이 없는 어떤 사람들은 그것 자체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서로 고통스럽게 하고 아파하게 합니다. 그들은 서로를 더럽히고 거짓말로 자신의 장식물을 삼고 불의한 삶을 지속하여서 자신의 명예를 더럽힙니다. 그리고 자신의 불의함과 악함을 스스로 자랑하듯 드러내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벌거벗은 임금님이라고 하는 동화 아시죠? 그것이 동화 속에만 나오는 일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실제하고 있습니다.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이 가장 화려한 옷을 입고 있고 가장 멋진 의복을 입고 있으며 가장 훌륭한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는 슬픔의 권위이고 징벌의 권위이며 더럽고 추한 죄의 의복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1절 이렇게 기록됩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알지 못합니다. 성령님의 증언하심이 그들의 속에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들이 걸어가고 있는 일의 악한 결과와 그 끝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스스로 명예롭게 생각하고 스스로 잘 속였다 생각하며 걸어갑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삶은 아주 선명한 진리를 따라가는 삶이에요. 우리가 손해가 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안에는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진리는 상황이나 환경, 시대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우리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길 원합니다. 이 의지와 이 마음의 열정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이끌어가는 거예요. 불의한 자들이 막아서고 악한 일들이 우리를 우겨싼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의지와 뜻이 향하고 있는 그 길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갈 때에 그 길이 언제나 걸을만하고 넓은 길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길을 걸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사망의 음침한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였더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이야기, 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걸어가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기쁨으로 찬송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힘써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다가 두려워서 넘어질 수 있고요. 가다가 슬퍼서 잠시 멈출 수 있어요. 하지만 끝끝내 그 길을 통과하여 지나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목적지가 아니고 통과하는 여정 중에 하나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리라 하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잠시 찾아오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우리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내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복된 삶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믿음으로 받고 현실로 소유합니다. 현실로 소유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삶은 세상이 감출 수 없는 진리의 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삶은 세상의 속이는 말과는 다른 길입니다. 영원한 영광을 추구하는 것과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는 믿음의 여정은 세상이 가르쳐주는 것과 방향도 다르고 걸어가는 방법도 다릅니다. 우리는 은혜를 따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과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로부터 삶의 활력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기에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인생 여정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 삶의 내용이 오늘 우리의 삶의 내용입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고난과 환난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인생 여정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져갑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을 따라 걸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며 나아갑니다. 신뢰는 장차 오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확고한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이것이 믿음의 내용이고 믿음의 열매이며 우리가 추구할 아름다운 명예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택지를 기쁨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란다, 추구한다라는 점에서 신앙 그 자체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뢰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과 신뢰가 우리 안에 함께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의 내용으로서 신뢰, 이 둘이 협력하여서 의로운 삶을 추구하도록 열정을 부여하고 우리가 그 일에 포기하지 않도록 희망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전인격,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마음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거짓이 없고 순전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뜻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의 방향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의 방향과 일치한다라는 거예요.
힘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실제하는 실존의 영역에서 내가 나의 능력을 다 소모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가 고난당하는 것이고 내가 환난당하는 것이면 그 부조리 속에 그 부조리의 중심에 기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영광이 드러나도록 나의 삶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제물로 내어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양심을 지켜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신앙 양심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신앙 양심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만이 신앙의 그 양심을 지키게 합니다. 신앙 양심을 추구할 때 여러분, 이 질문 하나만으로 얼마나 큰 손해를 우리가 감당해야 할지 마음에 느껴지고 지성이 벌써 계산하고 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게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망에 협착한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선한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은 선한 싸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짓말에 타협하지 않는 것이고 신앙 양심을 버린 자들과 동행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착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 관해서는 이미 파선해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능력과 영향력을 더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둡고 악한 세상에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갖는 것은 선한 싸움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나 영원히 존재하시고 홀로 하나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이 싸움의 현장에서 물러서지 않고 계속 나아갈 수 있고 싸움을 계속 싸워 나아갈 수 있으며 이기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분명한 근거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삶을 깎고 다듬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 가운데 불의에 타협하지 않으며 부조리한 것들을 드러내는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명을 어디에 두십니까?
빛이 필요한 자리에 두지 않으십니까? 어두운 자리에 두지 않으세요? 그렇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시대의 등불이 된다는 건 그런 거예요. 어두운 곳, 하지만 빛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이 우리를 배치하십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빛의 사명을 감당하여서 어두움을 몰아내는 거예요. 빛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싸움의 현장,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선함과 완전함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따라 걸어갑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갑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걸어갑니다. 하나님이 변하지 않는 분이며 선한 것을 좋아하시고 공의를 이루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며 걸어갑니다. 그 사실을 신뢰하며 걸어갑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낸 삶의 자리에서 흘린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 전쟁의 영역을 따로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자리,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의 자리는 다 다르죠. 그런데 싸움의 방식은 항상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군병이거든요. 십자가의 군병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전방에서, 어떤 사람은 바닷가에서, 어떤 사람은 하늘에서 전쟁합니다. 그런데 그 싸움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살아내는 거예요. 그러한 방식으로 우리는 빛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전쟁의 영역은 다르지만 전투의 방식은 동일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어요. 서로 다른 지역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마음이 위로를 받고 마음이 시원함을 얻습니다. 그들이 살아낸 삶의 내용과 우리가 추구하는 삶의 내용이 일치하기 때문에 서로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 이 길을 걸어가야지. 그래, 우리가 힘내야지. 이렇게 결심하고 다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내가 나의 삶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믿음의 자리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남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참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나의 아버지요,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이 삶의 자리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직 당신의 뜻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악인들이 악한 때에 적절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작고 연약하여서 그리고 안개와 같이 작은 존재여서 하나님이 잠시 눈을 돌리시면 사라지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목하여 보시고 속히 당신의 일을 행하여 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우리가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신음하고 또 견뎌내기 위하여서 말씀 붙들고 의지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분들의 삶 가운데 찾아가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시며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와 신뢰할 만한 아버지의 따뜻함을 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홀로 높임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영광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걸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삶을 아뢰고 주님 의지하며 걸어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뵙겠습니다.